뒤에서 계속 딜 넣어줘야 돼. 스몰더 꽝에 터졌죠? <laughs> 최상의 시나리오는 여기 오면서 한 2대 정도 맞아주면 좋은데 라고 얘기하자마자 바로 뒤져버리네.
그래서 차라리 기반이라도 있어야 라인 유지력이 조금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?
테스트 한번 해볼 게 있음. 한 방에 죽냐 너? 죽네요. 이러면 그냥 스택이야 얘네는. 돈 고맙습니다 요릭님. 후원 감사합니다. 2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스택 후원 감사합니다 요릭님. <laughs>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? 오케이. 야, 방금 거 아주 고득점이라고 볼 수 있지. 애초에 저 라인을 겁나 밀어야 하는 요릭이 타워골드 한 칸도 못 먹고 이렇게 비비고 있다? 진짜 이 기분이 너무 나쁩니다. <laughs> 풀만 빠졌죠. 이게 요릭 잡는 데는 진짜 스몰더가 좋다니까, 베인보다도. 뭔가 뒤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근데 그렇더라도 225 스택 쌓아야 돼, 나. 아, 나 이거 밀면 죽을 것 같은데, 그죠? 어우, 다행히 요릭이 밑으로 왔다. 와, 이건 또 먹고! 아니, 이거는 무슨, 아니, <laughs> 봤음? 4명이 나를 잡으려고. 탑 4. 방금 나름 괜찮았는데? 금방 녹거든요, 이런 뽀삐 같은 애들. 이거부터 쳐, 일단. 뒤에서 계속 딜 넣어줘야 돼. 스몰더 꽝에 터졌죠?
<laughs> 봤지? 내가 할 땐 하는 남자입니다, 저. 솔직히 탑 스몰더 나왔을 때 약간 믿지 않는 친구들 많았을 거야. 아, 저딴 게 우리 팀에 나오네. 하지만 증명해냈죠. 야! 야! 아, 이게 바로 스몰더다. 한타의 제왕. 어? 자, 이거 천천히 해야 됨. 천천히 W 한 대 묻혀주고. 너네 나 따라오기 힘들걸? 뭐 어떻게 할 건데? 따라오면 뒤지는 거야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로 빼는 척하면서 벽공각 안 주면서 평, 평, Q, 평, W, Q. 어쩔 건데? 뭐 뽀삐 오면 뭐 달라짐? 근데 뭐 우리 팀 다 뒤져 있어 왜? <laughs> 아니 혼자 개고생하니까 왜 우리 팀 다 뒤져 있어? 뒤지셈 그냥. 무빙, 윗무빙, 아랫무빙, 뒷무빙, 평 Q W 컷. 아니 이렇게까지 내가 힘들게 게임을 하는데 왜 우리 팀은 던지는가? 500 스택을 향해 가고 있어. 아, 근데 이건 좀 아니죠. 무빙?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정신 못 차리지 너. 근데 이건 좀 나도 좀 아픈데요? 너 뒤진다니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너 뒤져 임마. 그러면 그냥 들어가. 그냥 하염없이 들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뭘 할 수 있는데 너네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정글 차이 이러고 있네. 봤죠 여러분들? 내가 이 탑 스몰더 약 파는 게 아니라니까. 진짜 그냥 혼자 해버리잖아. 근데 명이 한 개 실합니까? 그냥 멱살 잡고 이겨줬더니 이 나쁜 놈들 그냥 딜량 봐봐요 이거. 진짜 이게 뭐 정글 캐리. 야 진짜 뺨 마렵네. <laughs> 진짜 뺨 마렵네. 너무하다. 그죠?